시간 우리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은총과 강건함이 우리 모두에게 가, 아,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선지자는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어, 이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요아스라고 하는 왕이 예, 남쪽의 유다라고 하는 나라를 통치하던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이 시기에 시대적인 상황을 보게 되면 그렇게 평안한 그런 시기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도 어, 이 왕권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고, 또 외적으로는 어, 이 남북이 분열돼서 우리나라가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어서 서로 아직까지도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처럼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같은 민족이면서도 서로를 적대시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늘 언제나 전쟁의 위협으로 인해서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갔고, 더더군다나 주변의 정세를 놓고 보면 우리나라도 이 북쪽에 중국이나 러시아, 또 남쪽으로는 일본, 또 저 멀리 미국, 뭐 이런 열강들이 늘 우리 한반도를 둘러싸고서 매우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어떻게 이 나라를 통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얻을 것인가 라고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가운데 우리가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에 어, 이 에돔이나 모압이나 또 블레셋 등등 이런 큰 나라들로, 남쪽으로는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에 에, 둘러싸서 늘 전쟁의 위협과 침략의 위협 가운데 불안 가운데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요엘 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 주변 정세와 시대적인 상황과 더불어서 메뚜기 떼가 이 나라의 모든 식물들을 다 먹어치우는 그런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팥중이와 메뚜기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데, 팥중이는 마찬가지로 메뚜기과에 비슷하게 생긴 그런, 어, 곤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한두 마리일 때는 우리에게 때로는 간식거리가 되기도 하고, 시골에서 그렇죠. 예, 그렇게 되기도 하고 그러지만 이게 떼거지로 다니게 되면은 한번 지나가고 나면 정말 푸른 식물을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황폐해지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 시대에 이 메뚜기 떼 재앙을 이집트에 불어넣으셔서 애굽의 바로왕의 마음을 돌리려고 했던 하나님의 역사와 기사를 우리가 볼 수 있고, 오늘 이 요엘 일 장에서도 보면 이 남유다의 그런 메뚜기 재앙이 덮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 게다가 이 비가 오지 않고 곡식을 심을 수도 없는 그런 메마른 이 가뭄의 상황이 이어지게 되면서 이 남유다의 사람들이 매우 극심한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느 누구가 기쁨을 찾을 수 있겠고 또 어느 누구가 평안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데 그 첫 번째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그래, 너 힘들지, 어렵지, 내가 도와줄게, 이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라도 금식하고, 먹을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금식하라고, 그러면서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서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회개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 중에 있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위로하시기보다는 회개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첫 번째로 전하고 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이 성서적인 배경을 보면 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요아스의 어머니가 누구냐면 아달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남유다 역사 가운데서 여자가 왕이 된 일이 거의 없어요. 이 아달랴가 거의 뭐 유일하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아달랴는 누구냐 하면 그 아버지가 북쪽 이스라엘의 아합 왕입니다. 그 어머니는 이세벨이에요. 아합과 이세벨이면 교회를 웬만큼 다니신 분들, 성경을 읽으신 분들은 아, 그 사람들 어떠하다 대충 아시죠? 아합과 이세벨이 이 북쪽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이 북이스라엘 전역에 바알 신앙을 퍼뜨린 장본인들이에요. 왕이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이 백성들이 그 왕의 명령에 어찌할 수 없어서 바알 신을 섬기게 됐어요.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이 이세벨의 아버지가 누구냐 하면 페니키아라고 하는 나라의 바알을 섬기는, 즉 바알 신을 섬기는 제사장의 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정적인 배경과 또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세벨이 북이스라엘로 시집을 와서, 왕궁에 시집을 와서 이 백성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고 바알을 섬기게 하는 이런 일을 행하였다는 거예요. 그 가정 속에서 자라난 사람이 누구냐? 아달랴라고 하는 공주예요. 근데 이 북쪽과 남쪽이 서로 정략적으로 결혼을 해서 우리 서로 친구하지 말자. 우리는 친족이니까, 가족이니까. 그래서 이 아달랴가 남쪽으로 시집을 온 겁니다. 그리고 남편 왕이 죽자 그 자식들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여왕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가장 우선시했던 게 바알 신앙을 이 남유다에도 퍼뜨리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성전 제사를 무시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로 이야기하면 성전에서 드리는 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누가? 여왕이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대신 바알을 섬기게 하고, 그러면서 또 온갖 악행들을 저지른 이런 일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이 아달랴 통치 속에서 유다 백성들도 알게 모르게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하게 해요. 성전을 찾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일들을 하고, 그러면서 악행을 저지르는 일들을 다반사로 했다라고 하는 그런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깨우치고 돌아오게끔 하시기 위해서 간접적으로 역사하신 것이 바로 메뚜기 떼를 보내고 가뭄을 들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도록 하시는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를 못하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어떤 고난을 당하게 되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있는가 없는가 생각해 보기보다는 아, 내가 왜 이런 일 당했을까? 하나님 나를 미워하나 보다. 싫어하시나 보다. 내가 운이 없어서 그렇지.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모든 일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때때로 오늘 이 본문에서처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회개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때때로 고난을 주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일이 안 되게 하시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깨닫고 돌아오도록 하시는데 그걸 온전히 깨닫지를 못하니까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선포하신 거예요. 회개하라. 금식하여 울며 애통하며 회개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제목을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바알을 택하였고 하나님 전에서 예배 드리기보다는 너희 마음대로 가고 싶은 것을 놀러 다니고, 그리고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하기를 좋아한 너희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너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메뚜기 떼를 보내고 팥중이를 보내고 가뭄을 들게 해서 너희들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는데 왜 아직도 돌아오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니까 이제라도, 이제라도, 다시 이야기하면 지금이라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너희가 금식하며 회개하는 일을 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옷을 찢는 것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어떠한 때 옷을 찢느냐면 첫 번째로 너무 슬플 때, 너무 슬플 때 그 슬픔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옷을 찢었어요. 우리도 그런 경험도 있어요. 너무 슬프고 애통하고 원통하고 그러면 가슴을 팍팍 치면서 나도 모르게 옷을 팍 잡아당겨서 찢는 이런 경험들을 해보잖아요. 근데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 창세기 삼십칠 장에 야곱이 그 사랑하는 아들, 막내 아들 요셉을 잃어버리잖아요. 예. 형들의 시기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형들이 아버지에게, 어, 이야기하기를, 어, 죽었다고, 그렇게 짐승에게 물려서 죽었다고 거짓 증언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가 너무도 슬퍼갖고 애통해하면서 옷을 찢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럴 때 옷을 찢는 거예요. 또 어떤 때 옷을 찢느냐면 회개할 때, 잘못을 회개할 때 옷을 찢어요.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아이성에서 전투를 벌입니다. 그리고 패배를 해요. 근데 그 패배의 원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전쟁을 명하지 아니하셨는데 여호수아 스스로 자만해서 교만해서 자기 힘을 믿고서 나가서 전쟁을 해서 결국은 졌어요. 그 전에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야, 우리가 이런 민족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할 수 있는 그런 민족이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하지 아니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싸우다가 결국은 몇 명 되지 않는 작은 이 성에 패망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올라와서 옷을 찢으면서 회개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아니한 결과 이런 패배를 맛보게 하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옷을 찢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옷을 찢는데 오늘도 보면은 이 회개 장면 속에서 여호수아와 같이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것이 당연한데 하나님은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옷 찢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서 마음을 찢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옷을 찢지 말라? 여러분, 물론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것이 어떤 면에 있어서는 또 진실한 모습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외적인 모습들을 자꾸 추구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외식적으로 변해진다. 바리새인들도 여러분 처음부터 외식적인 삶 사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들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을 정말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것을 더 잘 지키려고 세분화하고 규칙을 만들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그걸 지키는 형식에 매달려가지고 본질을 잊어버려서 예수님께 책망을 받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회개할 때마다 옷을 찢으라고, 찢어야만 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정말 회개하기보다는 옷 찢는 일에 마음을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라고 할 때 옷을 찢는 겉 모습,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정말 이 마음속에 가슴이 아픈 그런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상한 심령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시편에도 보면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잘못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찔리세요? 그러면 여러분 아직도 마음이 살아있어요. 소위 양심이 살아있어요. 상한 심령이신 거예요. 근데 어떤 경우는요, 잘못을 해도 이게 잘못인지 아닌지를 모르요. 사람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눈물 흘리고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무섭고 이런 그 덤덤하게 이렇게 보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건 벌써 우리 마음이 굳어버린 거예요. 상한 심령이 아니라 딱딱하게 굳어버린 길가와 같은 그런 마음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겉으로 회개하는 것보다도 이 속으로, 마음으로, 정말 마음속에서부터 아파오는 이런 회개를 하기를 원하신다. 진정으로 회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아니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모이게 하세요. 네. 회개하는 데 있어서 함께 모여서, 어, 금식하면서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구약 성경을 보든 신약 성경을 보든 자꾸 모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이 공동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가정도 공동체고 교회도 공동체고 이 사회도 공동체고 나라도 공동체예요.
이 공동체가 무너지게 되면 삶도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사단이 역사할 때를 보면 공동체를 해체하는 일을 해요. 무너뜨리는 일을 해요. 그러면 쉽게 사람들이 이 사단의 권세 아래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자꾸 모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함께 신앙의 간증들을 나누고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해서 그 사단의 역사를 물리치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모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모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모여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회개하게 되는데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장로들을 먼저 모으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로들. 근데 이 성경에서 이 장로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먼저 지도자를 이야기해요. 우리 교회도 장로님들 계시잖아요. 지도자들 계시잖아요. 지도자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지도자뿐만이 아니라 이 장로는 성경에서 어떤 분들이냐? 연세 드신 분, 연장자들, 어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장로님들은 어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어른들을 먼저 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어른들이 먼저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른들이 먼저 예배의 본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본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교수님 통해서 말씀을 들었잖아요. 어른들이 먼저 신앙의 본을 보이고 신앙의 재미를 보여주고 그것을 우리 자녀들이 그대로 보고 배우고 듣고 그러면서 그들도 기쁨으로 신앙을 회복해 나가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래서 장로들을 먼저 모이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요, 한번 말씀을 보세요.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단어가 대상이 젖먹는 자예요. 젖먹는 자. 누구예요? 아기예요, 아기. 우리 저기 자모실에 있는 이 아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제일 어린 아기가 누구예요? 누구? 하은이잖아요. 아직 누워있어요. 저기 누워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아기도 이 성회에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아기를 데려오는 데서 아이, 그 아기 뭐 교회 와봐야 뭐 알아듣기를 해, 누구를 알아보기나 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는 은혜의 자리고 축복의 자리. 우리가 이사야 말씀에 보면 은혜에, 은혜가 쏟아지는, 은혜가 충만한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자리에 와 있으면 나도 모르게 은혜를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떤 은혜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요. 그게 여러분 생각하시는 뭐 여러분 육신의 복이든 하늘의 복이든 어쨌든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 예배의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축복의 자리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자리에 누가 있어야 되느냐? 어른들만 있어야 돼요? 아니에요. 젖먹이 아이까지. 젖먹이 아이까지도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아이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어떤 건지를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그 은혜를 누가 제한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제한해요? 할머니가 제한해요? 교회 성도들이 제한해요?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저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께로 나오는 자를 막을 자가 없는 거죠. 이 자리에 누구든지 나와서 그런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서 그런 책임을 누구에게 일차적으로 맡기냐? 부모에게 맡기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이 아이를 대신해서 신앙을 고백하고 그러면서 결단하면서 이 아이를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불러내서 이끌어와서 그 은혜의 주인공이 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에서 먼저 어른들이 본을 보이고 그러면서 이 어린 아기에 이르기까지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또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라. 이 신랑과 신부가 막 결혼한 신혼부부예요. 그러면 얼마나 이 신혼의 단꿈에 빠져서 살아갈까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죠? 기억나세요? 다 <laughs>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랬었어요. 우리 권사님들도. 지금도 그런 기쁨이 다시금 샘솟으라 그러면은 너무한가요? 네, 지금도 그때 기쁨과 은혜들을 생각하시면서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요, 이 신혼의 단꿈에 빠져있는 이들도 이 성회에 나오라는 거예요. 이건 무엇을 상징해서 이야기하느냐면 우리가 세상의 기쁨과 열락 가운데 빠져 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그 자리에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상한 심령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두 가지 복을 주세요. 그 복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 근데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면 두려움 가운데서, 걱정과 불안과 염려 가운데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변치 않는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어요? 전쟁의 위협 가운데 있어요. 또 가난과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 있어요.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삶이에요.
근데 너희가 성회로 모여서 회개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내가 너희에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런 기쁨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런 하늘의 기쁨만 주시나요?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몇 년인지 모르겠어요. 이 가뭄으로 인해서 메뚜기 떼로 인해서 이 유다 백성들이 정말 삶에서 많은 고통을 당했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이 시간들을 고통 속에서 살았어요. 근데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이것을 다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땅에서 다시금 식물이 살아나게 하고 너희가 이전에 잃어버렸던 이 모든 것들을 다시금 내가 다 채워주겠다는 거예요. 욥기서를 보세요. 욥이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에게 복을 더해 주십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재산의 두 배로 불려주시죠. 잃어버렸던 열 명의 자녀들 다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멀리 하나님을 떠나기보다는 하나님을 찾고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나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서도 또 하늘에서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기쁨의 주인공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다른 나머지 복은 임마누엘의 복이다라고 하는, 임마누엘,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상황이에요. 극심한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실제로 어려움 당하면 그러잖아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미워하셔서 나를 고난 가운데 빠지게 하시는가 원망하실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복을 더하시는데 어떤 복을 더하시냐? 여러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권세, 자녀에게 주시는 복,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떠날 때가 있을 줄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럴 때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시면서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래요. 예배 자리로 나오시기 바래요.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길 바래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했던 놀라운 하늘의 기쁨과 땅의 기름진 복과 더불어서 늘 함께 하시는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복의 주인공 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고 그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날마다 올려드리는 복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잘못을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할 때마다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올 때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이상으로 채워주셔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